안녕하십니까, 정대장입니다. 자, 3일 만에 딱 출고하는 것 같습니다. 이 시리즈 220i 그란쿠페 차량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쿠페형 세단 우리 이 시리즈, 이 차량의 또 장점 특징 중에 하나는 이렇게 frameless doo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위에 이제 프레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frameless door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차량 실내도 보게 되면 2열에 이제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 2열에 ISOFIX라든지 2열 공간도 크게 부족함 없는 공간, 실내 공간성을 보여줍니다. 특징 이렇게 테일 램프 멋있게 웰컴 라이트 봉우리 딱 들어온다. 너무 멋있죠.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스포티함까지 느낌을 그대로 주고 있습니다. 밑에 쪽은 이제 블랙 하이 브러쉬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크 중앙에 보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열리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우리 여성 대표님 저를 믿고 또 구매를 바로 3일만에 해주신 거라 이렇게 꽃다발까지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이번에 썬팅이 들어간 거는 살짝 살짝 에메랄드빛하고 실내에서 보면 약간 푸른빛도 보여지는데, 이게 이 glass tint sunset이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뭐 하시는 고객님도 추가 공부 주고 많이 구매를 하신다. 화이트 색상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죠. 그리고 여기 인치 보게 되면 M스포츠 모델이지만 220i 이렇게 또 스포티한 휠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측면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스포티하게 이 하단에 있는 캐릭터 라인이 2열까지 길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스포티한 느낌을 준다. 여기 사이드 미러 쪽 보면 카메라가 있거든요. 여기 보면 이 차량, 이 시리즈 차량이지만 풀 체인지가 되면서 surround view 카메라까지 적용이 되어 있다. 차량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럽고 약간 귀여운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blue shadow 라인 헤드라이트, adaptive LED 헤드라이트 적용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멀리 비춰줍니다. 그리고 여기 중앙 BMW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정중앙의 kidney grille, 이 부분이 또 BMW 상징이라 할 수 있는데 헤리티지 디자인이죠. 근데 여기에 이번에 이제 iconic glow grille 적용이 되면서 야간에서도 봤을 때 차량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BMW 차량이구나, 아, 내 차량이구나, 뭐 이런 거를 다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고객님 지금 오고 계시다고 하니까 우리 고객님 만나 뵙고 오늘 즐거운 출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laughs> 한숨 쉬지 마.
한 차 3일인가? 4일 만에 나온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아요.
빨리 나와가지고 <laughs> 작업도 엄청 이쁘게 잘 들어갔거든요.
엄청 빨리 나왔어. 네.
여기서 나오실 거예요.
저도 유튜브에 올라가나요?
목소리만. 그래서 예, 영상에는 안 나오시고 이게 싫어하시는 분도 있어서 예, 마스크를 쓰고 오셨길래 예, 싫어하실 것 같아서.
아, 아. <laughs>
<laughs>
개 이쁘다.
너무 이쁜가요?
네.
다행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 이제 풀 체인지 되면서 앞에 이제 아이코닉 글로우 그릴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라운드 그 카메라든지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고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와, 네.
한번 쭉 둘러보시면 됩니다.
와,
썬팅도 반사 필름인데 어쨌든 굉장히 이뻐요.
네.
차량 화이트 색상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필름 중에 하나거든요.
와,
예, 밖에서 약간 햇빛 비치면은 약간 에메랄드빛 싹 돌아가지고 실내도 안 보이고 괜찮습니다.
이거 내가 선택했어. 아, 너무 예쁘잖아.
내가 써봤어.
응, 안 돼. <laughs>
<laughs>
와,
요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시면 제가 특별한 선물 넣어놨어요. 가운데 중간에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렇죠.
와,
돼 있으시고, 우리 대표님 또 여성 대표님이시니까 제가 꽃다발 좀 이렇게 좀 준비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laughs>
진짠 줄 알았네, 씨.
누군가 먼저 연락 주셨다가 이렇게 토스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그 제가 아는 분이 구독하고 계셔가지고, 네.
아, 그래요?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네 또.
응.
그래서 아마 제가 소개권이다 보니까 아마 더 신경 쓴 거예요.
아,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뭐 이런 뭐 키링, 키 케이스, 목담요, 그다음 이런 것도 열어보시면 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니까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
네. 응.
솔직히 요 정도는 내가 써도 된다.
응?
<laughs> 이 정도는 내가 써도 된다.
가져오지 마. 네.
그다음에 여기 소화기도 있고 뭐 다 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새는 소화기가 필수예요?
맞아요.
음.
그래서 5인승 모델에도 요즘에 소화기가 들어와요. 이렇게 돼 있으시고, 저희가 이제 차량 출고 설명 이제 싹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여기 이제 탑승하시고.
탑승 좀 해드릴 거고요. 그냥 앉아 계시면 제가 차 기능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차는 아예 처음이신 건가요?
네.
저 일단은 요 시트 굉장히 전동으로 하시는 건데
왜냐면 사고 나면은 여성분들 잘 모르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서비스 센터 입고시키는 거 제가 다 도와드리니까 네, 그런 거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보셨죠? 차량에 대한 거는 한 번 더 체크를 하세요. 뭐 이게 어쨌든 뭐 유리막 코팅 다 들어가 있는데 저도 다 검수는 했지만 평택에서도 다 검수가 끝났거든요. 그래서 차량에 대한 이상은 없는데 한번 다시 한번 또 둘러보시고. 꽃 좋아하세요? 아, 다행이네. <laughs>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어우, 힘차게 걸리네. 아, 이쁘다. 썬팅 너무 이쁘죠?
아유, 이렇게 또 출고 끝났습니다. 이번에 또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지인분이 제 구독자예요. 구독자님이신데 이 시리즈 마음에 드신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많이 알아보시다가 끝까지 저를 믿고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하시는 사업이 있어요. 지금 법인으로 그 사업 대박 나시기를 진짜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 중에 그런 사업을 하시는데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